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택과 집중 새벽조교의 하늘입니다. 10월 21일 토요방송입니다. 명절 휴장이 끝나고 나서 지난주 붙었던 경마 상당히 까다로운 흐름이었습니다. 일요 경마에서 임팩트 있는 적중, 좋은 배당을 승부로 잡아내면서 나름 체면치레를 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은 부진한 하루가 아니었나, 한 주간이 아니었나라는 그런 판단입니다. 적중 수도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임팩트 있는 적중도 일요 경마 그 한 경주를 제외한다면 딱히 25.7배를 이제 일요 부산 메인으로 잡아드렸는데요. 그 외의 경주는 큰 매력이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일요 경마를 통해서 일단 임팩트 있는 적중이 한번 나왔고요. 이 큰 배당 적중이 한번 나오면은 작은 적중까지도 따라오기 마련입니다. 감이 살아나거든요. 자, 이번 주 지난주에 출전을 예정했던 마필들이, 훈련 우수했던 마필들이, 출마 탈락된 마필들이 많아요. 그 마필들이 이번 주를 대비한 훈련 과정에서도 상당히 우수한 주폭과 탄력을 과시하면서 훈련 과정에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그런 마필들을 노리고 들어간다면 이번 주 좋은 성과를 끌어내지 않을까라는 그런 판단을 해봅니다. 금주 새벽 훈련을 통해서 인상 깊었던 마필들이 많았던 만큼 반드시 이기고 월말 경마, 다음 주 경마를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경마 힘차게 한번 시작해봅니다. 메모지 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1월 21일 토요 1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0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첫 경주 붙어봐야 됩니다. 토요 경마는 오전장에 조금 일찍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1경주와 3경주 지금 오전장에 두 번의 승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특히 1경주 같은 경우에 지금 강축에 붙여먹기거든요. 11번 브라운 바머, 이철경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브라운 바머가 압도적인 인기를 모을 1경주의 인기 마필입니다. 자, 이 인기 마필을 중심에 놓고 붙여먹을 훈련 우수 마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배당판 인기 최저 배당을 형성할 마필 아니에요. 인기 순위가 뒤로 밀려 있습니다. 인기 순위가 뒤로 밀려 있는 마필이 새벽 훈련을 통해서 제 마음을 쏙 빼앗았습니다. 제 눈길을 끌었습니다. 자, 첫 경주 자금 확보를 위한 승부 첫 번째 선택 제대로 한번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요 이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300m 12마리가 출전합니다. 뚜렷한 강축은 없는 흐름입니다. 그러나 인기를 모으는 마필들의 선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마필이 이제 페로비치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 캡틴 파워입니다. 캡틴 파워. 직전 3위를 차지했는데 뭐 경주 내용이 나쁘지 않아요. 순발력도 있고 끈기도 있고 결승선 통과하고 이제 나름 여력도 있었고 상대가 좀 강했다라는 판단이거든요. 이번에는 편성이 좀 약해요. 다만 경주거리가 1300으로 이제 늘어났다는 거, 이걸 극복해야 되는데 나머지 마필들의 전력도 별 볼 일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캡틴 파워의 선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내측에는 1번 샤프케이렌 이철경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출발 지점을 안고 끈끈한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이 마필도 힘이 차면서 흐름이 늘고 있고 편성이 그렇게 강마가 없는 레이스를 만났기 때문에 입상권 전력으로 손색이 없다는 판단이고요. 3번 퀸업 시크릿, 요 마필의 강점을 이제 1300을 뛰어봤다는 거거든요. 뭐 큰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해당 거리를 경험했다는 게 요 마필의 큰 자산이 될 겁니다. 4번 퍼스트러너 김덕현 기수와의 호흡이 관건인데 요 마필은 1700까지 소화를 해봤어요. 일단 거리를 소화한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가장 뭐 거리에 대한 감각은 뛰어나지 않겠느냐라는 판단입니다. 이 코너 4개짜리를 두 번 연속 뛰어봤기 때문에 코너 2개짜리로 돌아오면 아무래도 경주마가 호흡하기가 좋아요. 호흡하기가 한결 유리하고 또 순발력, 지난번에는 또 끈기까지 보이는 등 전반적으로 작전 구사 능력이 상당히 호전된 면모를 과시했기 때문에 자, 이 퍼스트러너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여봐도 좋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외곽에 있는 마필들 뭐 고만고만합니다. 뭐 10번 화이트 펀치, 11번 퍼스트 퀸, 이런 마필들이 일단 가능권인데요. 자, 캡틴 파워, 퍼스트러너, 샵케이렌, 퀸업 시크릿, 내측에 있는 이 사두 안에서 답이 나올 경주입니다. 일단은 주목은 캡틴 파워 쪽에서 많이 받겠습니다만 개인적으로는 퍼스트러너에게 좀 기대를 하고 한번 현장까지 압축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훈련 잘 관찰하고 이번 경주를 정리하겠습니다. 토요 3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000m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3경주 토요 경마 두 번째 선택으로 가져갑니다. 1경주 먹고 이번 3경주 엎어칩니다. 이번 심플 룰즈가 아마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면서 레이스를, 배당판을 주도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 마필보다 더 좋게 보는 마필, 더 강하게 보는 마필, 훈련이 잘 되어 있는 마필, 훈련 시에 객관적인 탄력이 우수했던 마필을 놓고 들어갈 겁니다.
금주 새벽 훈련 최우수 마필을 놓고 들어가면서 자, 이번 3경주 승부처 제대로 한번 붙어볼 예정입니다. 어설픈 인기만 싹 정리해드리고 제대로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3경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 4경주입니다. 국내산 육군 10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완성도 낮은 신예 마필들 간 접전 구도인데 일단 9번 금순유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게 가져가 볼 수 있는 레이스가 아닌가라는 판단입니다. 데뷔전을 맞이하는 신예 마필인데요. 주행검사를 통해서 상당히 여유있게 결승선을 주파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완성도가 상당히 높아요. 주행 안정감 이런 게 괜찮습니다. 강하게 몰아줘도 마필이 흔들림이 없어요. 강한 추진에 대한 반응이 좋습니다. 금순유 비교적 높은 완성도를 바탕으로 데뷔전을 맞이하는 마필, 별 볼 일 없는 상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일단 선전 가능성은 아주 높다, 이렇게 판단되고요. 자, 내측에 있는 3번 아마론의 이찬우 기수와의 호흡인데 데뷔전 1분 01초 6, 나쁘지 않은 기록을 데뷔전을 치렀거든요. 데뷔전을 치르고 나서 조금 더 임팩트 있는 그런 훈련이 좀 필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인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쉬워요. 그런데 마방에서 조금 천천히 성장시켜 나갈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데뷔전 뛰었던 기록, 그리고 그 기간 동안 데뷔전을 치르고 나서 이번 경주를 데뷔한 기간 동안 훈련량을 충분히 가져가면서 마필의 힘을 더욱더 향상시켰기 때문에 타임을 더 단축할 수 있는 여지는 충분합니다. 5번 기가라이트, 신영철 기수와의 호흡입니다. 자, 이 기가라이트라는 마필도 뒤를 차주는 맛이 괜찮거든요. 초반에 얼마나 잘 붙을 수 있을까, 이제 그게 관건입니다. 발빠른 마필들이 많기 때문에 신영철 기수가 나름 열심히 이 마필을 이제 만지면서 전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을 했는데 스톰 사바티라는 신예 마필과 병합을 하는 등 나름 탄력, 뒤를 차주는 모습, 뒤가 탄탄한 면모, 이런 게 관찰이 된 마필이기 때문에 종반 역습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마필 가운데서 7번 글로리번, 8번 그레이 갤럭시, 외곽에 있는 11번 보드랑, 12번 클레이 윈드, 이런 마필들이 이제 훈련을 통해서 눈길을 끌었던 마필인데 그 가운데서도 이 8번 그레이 갤럭시라는 마필은 데뷔전을 1200을 뛰었어요.
뭐 나름 종반 선두권을 추격하고 올라오는 걸음이 위력적이었기 때문에 훈련을 통해서 이제 폭발적인 그런 느낌은 받지를 못했습니다만 발을 부드럽게 잘 쓴다, 자세가 낮게 잘 깔린다라는 그런 판단은 했던 마필입니다. 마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러나 뛰려는 투지라든지 제법 스피드를 지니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리만 잘 잡고 따라간다면 경쟁력 충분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9번 금순유, 3번 아마로네, 9번, 3번 요 두 마필에 대한 기대감을 좀 높게 가져갈 수 있는 가운데 8번 그레이 갤럭시, 여기에 뭐 5번 기가라이트, 요런 마필들이 도전하는 구도가 될 것 같습니다. 4경주 역시 현장에서 조금 더 압축된 마번으로 추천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요 5경주입니다. 혼합 4군 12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이번 토요 5경주를 토요 최고의 선택으로 메인으로 한번 붙어보고자 합니다. 혼합 4군 경주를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선호하는 이유가 제 관리 마필들이 유난히 많아요. 자, 이번 경주도 승부 타이밍을 맞이한 이제 관리마가 출전했기 때문에 한번 노리고 들어갈 타이밍인데요. 일단 인기를 모을 마필이 이제 8번 역전의 우승이 아마 배당판을 주도하겠죠. 압도적인 인기를 모으면서 배당판을 주도할 텐데 여기 또 어설픈 인기 마필들이 상당히 우글우글대는 흐름입니다. 그 어설픈 인기만 싹 잘라드리면서 깔끔한 압축을 통해서 메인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경주 토요 최고의 선택 제대로 붙어보겠습니다. 토요 6경주입니다. 국내산 5군 1000m 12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 5번 베스트돌풍부터 일단 뭐 주목해볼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직전 우승을 거두는 과정에서 선두력 발휘하면서 우승을 엮어냈는데요. 우승 기록이 타임이 좋아요. 1분 00초 4라는 아주 호기록으로 1분 00초 7이죠. 호기록으로 이제 주파를 했는데 요번에 또 1000m 이제 최단거리 출전이고 출발지도 5번 게이트라면은 한번 해볼 만한 여건이다라는 판단입니다. 이제 문제는 내측의 발빠른 마필 4번 달려라 파차이, 뭐 여기에 뭐 1, 2가 다 빨라요. 엑설런트 골드나 음악대장 다 빠른데, 자, 이렇게 순발력이 좋은 마필들이 있습니다만 전형적인 선행마는 아닙니다. 5번 베스트 돌풍이 선행을 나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선행한다면 베스트 돌풍은 또 한번 1000m 정도는 쉽게 돌아버릴 수 있는 전력이고요. 자, 남은 한 자리가 관건이죠. 내측에 이제 달려라 8차이나 음악대장이 가능권이고요. 외곽에 있는 마필들이 이제 좀 주목을 받을 텐데 8번 목라세, 하정훈 기수와의 호흡인데 순위권을 맴돌면서 매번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마필입니다. 뭐 체격 조건이 좋고 발놀림도 부드러운데 훈련 강도를 좀 올리지 못하는 게 좀 아쉬워요. 강구보, 구보와 강구보 위주의 훈련으로 일단은 뭐 마필의 전력을 순차적으로 성장시켜 나갈 예정인 것 같아요. 또 다리가 약해서 또 훈련을 강하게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쨌든 목라세 같은 경우에 뭐 임팩트 있는 훈련의 어떤 느낌은 없습니다만 전체적인 밸런스라든지 마체가 워낙 좋기 때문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마필이고, 자, 9번 대한강산입니다. 8월달 좋았어요. 9월달도 좋았어요. 컨디션은 뭐 지난번 경주도 어마어마하게 좋았는데 단지 이제 오버페이스로 승군전을 맞아서 강한 상대를 맞아서 무너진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경주거리가 1000m라면 이 대한강산의 순발력과 스피드, 투지 이러한 측면에 충분히 통할 수 있지 않나라는 판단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겠고요. 10번 컴플리트 위너도 상태는 여전히 좋습니다만 매번 그랬던 마필이라 변화는 없습니다. 11번 봉화골드, 김철호 기수와의 호흡인데요. 발씀이 아주 날카로워요, 스피드가. 그러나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려있는 그런 관계로 능력 발휘가 제대로 되지 않겠다라는 판단인데 뭐 훈련 시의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5번 베스트 돌풍을 중심에 놓고 풀어갈 수 있는 경주입니다. 일단 대한강산이 여전히 컨디션이 좋아요. 뭐 병합훈련을 소화를 하면서도 이기려는 그런 근성, 투지 이런 것도 좋고, 직전 승군전 1300에서 무너졌습니다만 1000m라면 또 이 정도 편성이라면 여건이라면 빠르게 베스트 돌풍 외곽에 딱 붙으면서 레이스를 풀어간다면 좋은 결과 예상되고요. 목라세도 훈련이 좀 약해서 그렇지 컨디션은 아무런 문제 없거든요. 자, 이게 내측에 있는 달려라 파차이나 음악대장, 특히 음악대장 같은 마필은 배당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뭐 다양한 승시까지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경주 베스트 돌풍을 중심으로 남은 한 자리 찾기 현장에서 압축해 드리겠습니다. 토요 7경주입니다. 국내산 4군 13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눈에 들어오는 마필은 일단 3두예요. 3파전 구도가 될 가능성이 엿보이는데요. 11번 메가히트, 그리고 안쪽에 있는 1번 K킹, 3번 감격의 순간, 1번, 3번, 11번. 하지만 전력의 차이가 크지 않은 도전 세력들이 곳곳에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2번 두만강을 비롯해서 뭐 6번 송환강자, 5번 사련이 윈, 8번 골드시나, 9번 영스톰, 12번 인키타투스. 지금 거론해드렸던 마필들은 대부분 다 가능권입니다. 일단 공략의 중심을 좀 세울 필요가 있겠는데 내측에 있는 마필들이 일단 좀 유리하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특히 단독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할 수 있는 감격의 순간이나 최적 게이트 이점을 살려서 선입 강공 펼칠 케이킹. 케이킹의 기승한 또 김용근 기수도 무섭죠. 그렇기 때문에 메가히트의 어떤 상승세라든지 직선주로 폭발력이 무섭긴 합니다만 요번 경주는 내측에 있는 3번이나 1번을 중심해놓고 공략에 중심해놓고 풀어가는 것이 더 안정적이다라는 판단입니다. 뭐 두 마필 가운데 축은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상태는 다 좋고요. 케이킹 같은 경우에 적정 컨디션이 유지가 된 가운데 기술을 보강하면서 뭐 강한 의지를 좀 내비치고 있고, 감격의 순간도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이 상당히 좋아요. 뭐 선행형 마필다운 그런 투지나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감격의 순간. 자, 위력적인 걸음 훈련 과정에서 과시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번 믿어도 좋다라는 판단이고요. 뭐 금화포르테, 여기 또 뭐 역전의 순간 이런 마필들을 이제 병합훈련을 하면서 근성까지 단단하게 보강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재밌는 마필이 골드신화인데요. 김효정 기수가 이 소속조 케이킹 열심히 조교해놓고 기승은 요 마필이 하거든요. 김효정 기수하고 이 골드신화가 호흡이 괜찮아요. 물론 지난번엔 참패를 했습니다만 경주거리가 1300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골드신화의 어떤 순발력과 스피드 충분히 통할 수 있는 경주거리거든요. 기습 조심해야 됩니다. 영스톰 임기원 기수와의 호흡인데요. 매번 훈련을 통해서 보여주는 느낌은 상당히 위력적이에요. 이 대장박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살짝 밀리긴 했습니다만 뭐 상당히 걸음이 좋았다라는 판단이고, 이 영스톰의 어떤 직선주로 보여주는 발에 힘이 실리는 그런 폭발력, 이런 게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뭐 메가히트는 여전히 좋고요. 뒤 탄탄하고, 인키타투스도 묵직한 탄력, 근성 이런 건 좋은데 외곽 게이트에서 내측이 아주 두터워요. 이번 경주가 상당히 두터운 내측이 형성될 겁니다. 빠른 마필들이 너무 많아요. 인키타투스가 지난번 같은 전개가 나올래야 나올 수가 없거든요. 어떻게 풀어갈지, 뭐 영리한 이찬호 기수가 나름 작전을 세우고 나오긴 하겠습니다만 그 작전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외곽에 있는 메가히트나 인키타투스가 불안 요인이 조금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케이킹이나 감격의 순간 선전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자, 골드신화, 영스톰 이런 마필들도 좀 주목해보면서 이번 7경주를 풀어가야 되겠다라는 판단입니다. 7경주 재밌는 경주죠. 관심을 가지고 현장에서 반드시 한번 적중으로 연결시켜드리겠습니다. 토요 8경주입니다. 국내산 5군 1700m 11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 세 번째 선택 승부처 힘을 한번 실어보겠습니다. 뚜렷한 축이 없는 레이스입니다. 입상 가능마 상당히 많아요. 1번 파인챔프, 2번 초록질주, 3번 영화말이랑 4번 연달아, 트루팀버, 빅스카이, 무패동자, 역대 최상 등등. 자, 이렇게 다수의 마필들이 난타전을 펼치는 형국인데 믿을 말도 없고 어떻게 풀어가겠느냐. 일단 훈련을 통해서 믿음을 안겨줄 충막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붙여먹을 마필까지 출전하면서 훈련 우수마 2두가 지금 동반 출전했는데 그 두 마필을 한 방에 집중하면서 이번 경주 화끈한 환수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뚜렷한 축이 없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환수가 높게 형성될 수밖에 없어요. 자, 이번 경주 8경주 세 번째 선택 꽃배당 기본으로 중배당까지 힘을 한번 실어볼 수 있는 승부처입니다. 토요 구경주입니다. 국내산 3군 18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이번 경주 먼저 주목해야 될 마필은 외곽에 있는 9번 제주의 하늘이죠. 김혜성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습니다. 이 제주의 하늘이 6월 달에 이제 오크스에서 암말 대상경주죠. 암말 대상경주. 좋은 그림을 보이고 최근 두 번의 경주 계속해서 이제 대상경주 뛰면서 아쉬움을 남겨왔던 마필입니다. 하지만 뛴 내용을 보면은 뭐 2000m 장거리에 순말 강자들이었죠. 여기에 또 직전 경주는 1등급 강자도 있었죠. 제주의 하늘이 좋은 성적을 기대하기는 어려웠던 경주예요. 강자들 틈에서 전력을 보강하고 왔다. 일반 경주에 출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주의 하늘 훈련 시의 걸음이 짱짱합니다. 베스트예요. 뭐 소독조 마필과 이제 강도 높은 병합 훈련을 소화를 했는데 동촌의 가이라는 2등급 마필을 여유있게 제압할 정도입니다. 제주의 하늘 컨디션 베스트, 걸음 베스트. 자, 상대 세력으로 이제 뭐 다수의 마필이 가는 꼴인데 불꽃 왕자 지난번에 노리고 들어갔다가 승부로 제가 때려들었죠. 머리 차이로 아쉽게 패배하는 바람에 저도 눈물을 흘렸던 마필입니다. 이 요즘 이 1, 3착, 2, 3착 때문에 제가 아주 머리가 아파요. 자, 어쨌든 불꽃 왕자가 지난번부터 살아났고 이번에도 그름은 좋습니다. 스페셜 로드 1, 바로 요 녀석이 지난번에 불꽃 왕자를 머리 차이로 제압을 했던 마필인데 현재 뭐 연속 입상 행진을 이어나가면서 컨디션 절정입니다. 이번에도 뭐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이번에는 이제 불꽃 왕자의 어떤 서력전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기 때문에 요 스페셜 로드 힐은 조금은 뒤로 돌려놓고 싶고요. 자, 대장박의 걸음이 좋습니다. 김용근이 고삐를 잡았습니다. 다시 한번 소속표 영스톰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면서 여유가 있고 근성, 투지 모든 면에서 상당히 좋아요.
초원의 참가, 지난번에 들어왔어야죠. 초원의 참가는 역시 지난번에 아쉬운 차이로 3위를 차지하면서 아쉬움을 줬던 초원의 참가, 컨디션은 좋습니다만 요 마필은 현재의 어떤 전력, 힘 요런 걸 감안할 때 1800은 좀 멀어 보인다, 요렇게 판단됩니다. 사련이 힐링, 직전 1700을 여유있게 취업으로 낙승을 거둔 마필입니다. 흐름 자체가 뭐 완전히 주폭이 터진 마필다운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살아있었어요, 걸음이. 결승선 통과할 때도. 훈련 과정에서 지금 뭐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마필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이라든지 뒤를 차주는 모습 아주 좋아요. 사련이 힐링, 이번에도 짱짱합니다. 스포시의 파워감이 제대로예요. 스페로 역시 강약 조절하면서 컨디션 조절 아주 잘 되어 있는 마필입니다. 낮게 깔리는 자세, 근성 있는 그러한 발놀림, 스페로도 보기 좋은 모습이에요. 훈련 시에 그럼 상당히 좋습니다. 나름의 영혼, 지난번에 기대 이상으로 너무 잘 뛰었죠. 나름의 영혼, 이번에도 뭐 길게 돌려준 이후에 마무리 강하게 하면서 근력과 스피드를 집중적으로 보강해주는, 아주 적절하게 보완해주는 훈련 패턴으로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흐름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상태 짱짱합니다. 자, 아주 재미있는 흐름이 될 것 같아요. 암말 강자인 제주의 하늘이 출전했습니다만 지금 순말 기대주들이 대거 나왔기 때문에 장담할 수 없는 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저는 제주의 하늘을 가장 강하게 보고 싶고요. 나름의 영혼, 스페로, 사련이 힐링, 대장박, 이런 다수의 마필들이 난타전을 벌이는 형국이 될 겁니다. 구경주 역시 마무리 훈련 내용 확인하고 현장에서 압축해드리겠습니다. 토요 10경주입니다. 혼합 3군 1200m 모두 12마리가 출전합니다. 눈에 띄는 2강의 전력이 일단 보입니다. 1번 불멸의 제왕, 9번 그레이삭스. 불멸의 제왕 같은 경우에는 데뷔 전부터 아주 인상적인 경주력을 과시한 이세마예요. 선행으로 이제 여유있게 낙성을 거둔 게 아니라 선입으로 따라가면서 이런 성적을 거뒀기 때문에 요 마필의 상승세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는 판단이고요. 훈련을 통해서도 지금 폭발적인 탄력 과시하면서 자, 이 불멸의 제왕은 8조의 희망으로 떠올랐습니다. 9번 그레이삭스, 페로비치 기수와의 호흡인데요. 직전 이제 암말 특별 경주였고 3위를 차지했습니다만 뭐 상대적으로 1, 2위를 차지한 마필의 걸음이 좋았다 뿐이지 이 그레이삭스의 걸음도 아주 좋았거든요. 1200. 나름 단거리 해당거리의 강점을 지니고 있는 마필입니다. 부담 중량도 직전 대비 오히려 내려오면서 52의 중량. 부담 없이 한판 뜰 수 있는 그런 핸디캡을 안고 이번 경주 불멸의 제왕 그레이삭스 두 마필이 아마도 최저 배당을 형성하면서 배당판을 주도할 테고요. 강하게 봐야 됩니다. 자, 이 두 마필을 깰 수 있는 마필 뭐 많습니다. 청상의 별, 포머미션, 적벽신화, 골드호라, 여기 뭐 외곽에 있는 너너레이스, 올데스피드도 많이 좋아졌고요. 투지가 살아났습니다. 자, 다수의 마필들이 있습니다만 일단 기본적으로 적벽신화의 상승세, 직전 선행으로 우승을 거뒀습니다만 굳이 선행이 아니어도 되겠다라고 판단될 정도로 마필의 발놀림이 어떤 부드럽고 파워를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마필도 새로운 가능성을 또 보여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적벽신화 눈길을 끌 필요가 있겠고요. 내측에 있는 포머미션, 김용건이 무섭네요. 청상의 별, 투지종 가운데 단독 선행이라는 메리트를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 탁월한 순발력과 스피드를 지니고 있죠. 자, 1번과 9번이 강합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도전 세력들이 만만치 않은 경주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10경주도 현장 압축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마무리까지 아주 신중한 그런 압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훈련 내용, 전개, 그리고 마무리 컨디션까지 잘 확인해야겠죠. 토요 11경주입니다. 2등급 1400m 레이스 11두의 마필이 출전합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입니다. 마무리 끝장 승부처. 자, 남아있는 12경주도 이제 붙어볼 만한 흐름입니다. 상당히 재밌는 경주가 될 것 같은데 11경주, 12경주 고민을 하다가 11경주 쪽으로 조금 더 무게를 실을 수 있다는 것은 일단 믿을 수 있는 축이 서 있기 때문에 압축이 조금 더 용이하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경주 뭐 기본적으로 인기를 모을 마필이 뭐 페나코바, 골든게이트, 최고머니 뭐 인기를 모으겠죠. 하지만 인기 순위에서 뒤로 밀려있는 마필을 이번 경주 노리고 들어갑니다. 승부마, 승부마, 훈련 우수 마필 제대로 준비했습니다. 화끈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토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12경주 1등급 1400m 레이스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자, 1등급 강자들이 이제 1400에서 펼치는 레이스인데 난타전입니다. 후리바람. 지난번에는 이제 시원하게 제가 잘라드렸습니다. 인기를 모았을 때. 워낙 파랑주의보나 다이샨이 좋았기 때문에 뭐 적중으로 연결도 시켜드렸고 후리바람은 삭제를 해드렸어요. 인기를 어느 정도 모았습니다만, 자, 이번에는 편성 자체가 지난번보다는 살짝 강도가 다운되어 있어요. 1번 게이트의 후리바람이라면 무시 못합니다. 장산 카우보이, 페룰치 기수와의 호흡인데 마필 컨디션이 지금 상당히 좋아요. 아주 힘이 꽉 차 있습니다. 마체에. 물고 튀는 맛도 좋고 훈련 성과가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야오스카이캣, 빅토르 기수가 고삐를 잡고 있는데요. 요 마필도 뭐 투지라든지 끌고 나가는 맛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1400에서는 무시 못하죠. 지난번에도 나름 경주 내용 좋았어요. 당시에 이제 뭐 후리바람보다는 오히려 앞선 결과를 기록할 정도로 이 야오스카이캣의 걸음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강성대국. 이번 경주가 승군전입니다만 최근에 뭐 주폭이 완전히 터졌죠. 절정이에요. 3연속 입상으로 이제 1군에 올라왔는데 순발력, 끈기, 근성 두루두루 과시한 그런 모습이고, 요 마필의 강점은 워낙에 부드럽고 기수와의 부조가 좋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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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툭 튀어나가고 세우면 잘 서고, 강성대국 작전구사 능력이 아주 다양한 좋은 마필입니다. 자, 외곽에 있는 장산제왕, 빅마운틴, 특히 빅마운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뭐 순위권을 맴돌면서 좀 아쉬움을 남겨왔던 모습입니다만 여전히 폭발력, 직선줄에서 보여주는 시원한 발뻗음, 여기에 실리는 힘, 이런 것들이 아주 인상적이기 때문에 추입 타이밍만 제대로 잡는다면 이 빅마운틴 관심을 반드시 한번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판단입니다. 자, 마지막 경주 1번, 2번, 3번, 여기에 6번, 11번 고만고만한 마필들 간 접전 구도인데 일단 장산 카우보이가 훈련시 모습은 가장 훌륭했다. 이런 판단입니다. 장산 카우보이, 장산 카우보이를 필두로 뭐 상승세의 강성대국, 경주 여건이 좋은 후리바람, 역시 훈련시의 컨디션이 아주 인상적이었던 빅마운틴, 이런 마필들 한번 참고하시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내용 마무리 훈련 확인하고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토요 12개 경주를 풀어드렸습니다. 승부처 붙어볼 만한 그런 마필들이 많이 출전했습니다. 이번 주 반드시 이기는 그런 결과를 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물러갑니다.